물 맑고 산 좋은 이곳은 강원도 삼척. 오늘 준호 씨는 무슨 일로 이 먼 곳까지 왔을까?
삼척 정월 대보름제는 규, 규모부터 유명하다고요.
복도 끝 방 안에서 준호 씨의 목소리가 들린다.
잘 알고 계시나요? 그럼요. 그게 바로 저희. 네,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얼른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멘트 연습 중인 준호 씨.
또 잘하는데 말도 잘하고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언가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은 처음 본다.
유명하다고 벌써 소문이 자자합니다.
준호 씨는 과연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아, 제가 오늘 그 방송 오늘 녹화가 있는데 축하 가수로 왔다가 또 주최 측에서 또 엠씨까지 봐달라고. 예. 사실 저는 엠씨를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냐면 또 제가 가수가 엠씨까지 너무 잘하면 그 엠씨 전문을 하시는 분들한테 또 민폐가 될 수 있고, 그래서 그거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쪽에서 계속 부탁을 하니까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 그냥 초보처럼 초보처럼 이렇게 엠씨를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 오늘 제가 또 공연도 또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 줄리아 뜨거운 사랑, 그리고 미스터팡의 전공 십팔 번이죠. 메들리. 제가 아까 살짝 리허설 할 때 보니까 오늘 어머니 아버님들이 좀 많이 오시는데 날씨가 좀 추워요.
아, 맞다. 준호 씨가 개그맨이 아니라 가수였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
추워서 많이 어, 어, 경직돼 계셔. 오늘 경직된 분위기를 제가 오늘 가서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로마 느낌으로 싹 풀어드릴 그럴 예정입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네네, 먹고 왔습니다.
스태프들 먹는 저 간식하고 식사들 있으니까 배고프시면 가서 좀 챙겨 드시고, 강원도 삼척까지 왔는데 끝나고 대게 먹어야죠. 인스턴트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뭐, 뭐 밀가루, 빵, 라면 뭐 이런 거 안 좋아하니까.
밀가루를 안 먹는다니. 준호 씨의 저 무시무시한 뱃살은 무엇으로 이루어진 걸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 친분 있는 가수들이죠. 수현이, 윤수현, 윤수현, 천태만상 보는 친구 있죠. 제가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엠넷 트로트엑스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같이 참가해서 그때 당시 알게 됐었고, 또 이제 그 이후로 계속 이제 활동하면서 이제 부딪히니까, 또 수현이 같은 경우는 또 제가 또 의정부에서 학교를 다녔잖아요. 수현이 또 의정부 어, 의여고 출신이에요. 끼도 많고 노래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 현빈이, 박현빈, 박현빈, 그리고 또 장윤정, 예, 다 친하죠. 예. 이천십 년도에 트로트 앨범으로 이제 데뷔를 했었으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 현빈이가 제 뮤직비디오에 어, 자기 스케줄을 까고 그러고 와서 찍어준 거 아니에요. 의리로. 제가 사실 그때 진짜 너무 힘들게 앨범을 내서 마음을 표시하고자 줄 건 없고 발렌타인 십칠 년을 한 병을 어?
부산에 가면 깡통시장 있어요. 정품은 정, 오리지널 좀 비싸거든. 우리 이건, 이건 방송 나가면 안 돼, 이거. 오리지널 좀 비싸거든. 내가 현빈한테 얘기 안 했는데 똑같아. 근데 이거 스티커 레벨까지 똑같아 해가지고 발렌타인 십칠 년에 하나 주고 그냥 해. 그런 사이에 우리는 한창 제가 그 활동할 때 어, 우리 현빈이 같은 경우는 같이 이제 한 일, 이 년 정도 일주일에 한 몇 번씩 보면서 어, 그렇게 아주 친했던, 아주 뭐 막연했던 사이죠, 아주.
가짜 양주를 받았다는 사실을 안다면 박현빈 씨는 아마도 준호 씨를 다시는 안 볼 것 같다.
예.
한참 멘트 연습을 하던 준호 씨가 안 보인다. 복도 어디에도 없는 준호 씨. 준호 씨는 과연 어디로 간 걸까? 준호 씨는 휴게실에 있었다.
어?
무언가를 열심히 챙기는 준호 씨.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이거, 아, 테이블 여기도 낄, 여기다 갖다 옮겨놓으려고.
아니 아까는 뭐 밀가루 음식 잘 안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니
정리를. 예. 어, 안 먹어. 나는 밀가루, 밀가루 안 먹어.
훔쳐먹다 걸리기라도 한 것처럼 당황한 준호 씨.
아니, 혹시 못 먹는 친구도 있을까봐 여기다 같이 놔주려고 하는 거지.
횡설수설 말이 꼬인다.
대기실이니까.
근데 라면 냄새가 지금 막 많이 나는데요?
라면이요?
라면 드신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전 라면 알러지 있어서 못 먹어요.
쓰레기 봉투 속 국물까지 싹 비운 육개장 사발면 두 개는 귀신이 먹기라도 한 걸까?
라면 알러지 있어가지고 못 먹어요. 아니, 이따 혹시 모르니까 무대에서 당 떨어질지 모르니까 요거 초코파이 요거 요거만 좀 챙겨주세요. 아, 아, 아 이거 파리바게트네. 요, 요거 요거 하고 초코치코키. 어? 뭘 훔쳐 우리 먹으라고 여기 놔둔 건데.
아니 안 드신다더니 뭘 자꾸 이렇게 가...
아니, 이따 혹시 몰라서, 혹시 만약에 우리는 또 에너지를 많이 쓰니까 노래하다 보면 당이 떨어질 수 있거든.
준호 씨는 무대에서 노래하다 말고 초코파이라도 먹으려고 하나 보다.
그럼 몸, 몸이 막 떨려요. 차에 물티슈 있나 우리?
없을걸?
그럼 이것도 차에다 갖다 놓고 이따가 여기 가방에다 좀 담아놔. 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빵 봐봐.
아니 이거는 무슨 출연료가 아니라 도둑이잖아요. 이, 이 정도 되면.
에이, 이거는 여기 출연 가수들을 위해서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예요. 비행기 타면 커피 주죠. 그냥 밥 주죠. 이게 다 비행기 표에 다, 비행기 값에 다 포함되는 서비스잖아요. 제가 여기 공연을 할 때 공연료에 다 포함되는 서비스예요. 이게. 이걸 누려야지. 근데 내가 이거를 뭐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씹으려대는 준호 씨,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혹시 모를 비상사태를 대비 당이 떨어질까 봐. 예, 그런 거지 뭐.
아니 당뇨 있으시지 않으세요?
당뇨?
네.
당뇨 있죠? 아, 아 근데 당뇨가 있으니까 당이 떨어지더라고.
근데 당이 왜 떨어?
당이 너무 높아도 당이 훅 떨어지더라고.
이건 또 웬 개풀 뜯어먹는 소리인지.
하...
휴게실에서 도둑질을 한 뒤 복도로 나온 준호 씨, 어디론가 향한다.
아, 실례하겠습니다. 제 이름 아시나요?
준호 씨가 찾은 곳은 오늘 출연하는 신인 가수의 대기실.
오늘 하신 거예요? 아, 사전에부터.
유명하시니까.
아, 정말이야.
네.
감사합니다. 제 노래가 이번에 천사백만 뷰를 뚫었거든요.
또 자랑질이다.
줄리. 아우, 아시는.
알죠?
아, 감독님 이거 편집하시면 안 돼요. 이건 무조건 내보내야 돼. 본인으로 활동하시는 거. 한이는 어디 갔어요? 한이는?
저 따위 썩은 유머를 남발하다니 멘트가 너무 유치하다.
아, 제가 한이 할까요? 아, 보니 한이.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솔직히요? 아, 아 곤란한데. 덩치도 사실 크시고 잘생긴 얼굴은 아니라서 예, 그렇습니다. 미모가 그렇습니다.
행사가 한참 진행 중인데 준호 씨가 안 보인다. 준호 씨는 어디로 간 걸까?
아, 진영이 형이랑 통화했어.
방송 시작 전 메이크업을 받고 있는 준호 씨. 준호 씨의 머리 크기가 분장 선생님보다 좋게 두 배는 되어 보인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사회를 같이 보는 아나운서와 비교해도 준호 씨의 머리 크기는 정말 어마어마하다.
네, 가요베스트 삼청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미스터 팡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방송 녹화가 시작되었다.
아, 현빈이 아까 오자마자 내가 인터뷰 하나 해야지. 아, 형 왜, 아, 왜 그래 이러더라고. 아, 변했네, 제가. 제가. 어, 아, 이거 담아도 돼, 이게. 어, 변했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야, 형 유튜브 채널인데 인터뷰 한번 해줘. 어? 왜? 어.